여러분, 평범해 보이는 이 시금치 안에 백 년 넘게 이어진 착각이 숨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때 시금치는 철분 덩어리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강철 같은 채소라는 별명까지 붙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게 전부 단순한 숫자 착각에서 비롯된 거라는 겁니다. 십구 세기 말 독일의 한 학자가 시금치의 철분 함량을 기록하면서 소수점을 잘못 찍었고 그 결과 시금치가 실제보다 열 배나 많은 철분을 가진 것처럼 잘못 알려졌습니다. 이 작은 오류는 오랫동안 수정되지 않았고 결국 전 세계 사람들에게 시금치는 곧 철분 덩어리라는 이미지가 각인돼 버린 거죠. 그럼 시금치는 쓸모없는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진짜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 시금치는 철분보다는 오히려 비타민K, 루테인, 엽산이 풍부합니다. 덕분에 뼈를 튼튼하게 하고 눈을 보호하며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는 훌륭한 슈퍼푸드입니다. 결국 시금치는 잘못된 철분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지켜주는 진짜 영웅이었던 겁니다. 식탁에서 자주 보이는 시금치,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